안녕하세요. 평범한 주부입니다. 오늘은 9월 8일이고요. 지금 현재 시간 오전 9시 3분입니다. 네, 어제 원래 정산을 했었어야 했는데 또 신랑이 출근하고 없는 일요일을 보내다 보니까 짬이 안 나더라고요. 시간이 안 나가지고 어쩔 수 없이 하루 지난 오늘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이번 9월 1주차는 브이로그 보셨나요? 진짜 분노의 주걱을 <laughs> 보여드렸는데 그 3D 펜을 샀다가 조립을 못해가지고 쓰지도 못하고 그대로 45,000원이라는 거금을 버리게 되었어요. <laughs> 예전에 저였다면은 그냥 뭐 어쩔 수 없지 하고 넘겼을 텐데 지금은 1,000원, 2,000원 아끼고 모으는 평범한 주부가 된 저는 그냥 넘어갈 수가 없더라고요. 너무 속상하고 안타까워가지고, 안타깝다? 화가 났죠. 속상하고 화가 나가지고 거의 하루를 끙끙 앓았던 것 같은데요. 그래도 이 45,000원에 질 수는 없죠. <laughs> 절대로 지지 않고 지치지 않고 절약과 현생을 이어나갈 거고요. 그래서 오늘은 9월 1주차 정산과 함께 또 조금이긴 하지만 잔액은 남겨왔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 잔액 저축도 하고 또 이미 시작되었지만 또 9월 2주차 예산도 함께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실 그대로의 리얼 가계부 이야기, 평범한 주부 탐구생활, 정산 이야기 저와 함께 살펴보러 가실까요? 네, 여기 오늘 가계부 보시면 <laughs> 일단 부수입이 없어요. 부수입이 없어서 밑에 공간이 너무 아까워가지고 제가 핑크색으로 이렇게 줄을 그어놨는데 9월 2주차도 딱히 큰 부수입이 없을 것 같으므로 <laughs> 부수입이 있으면 뭐 따로 메모를 해서 오던지 해서 요거를 1주차, 2주차 이렇게 활용을 해보려고 해요. 요것도 얼마 안 남았더라고요. 두꺼운 거라서 오래 쓸 줄 알았는데 1년을 못 쓰는 것 같고, 얘가 24년, 1년 쓰겠네요. 24년 9월 22일부터 시작한 가계부라서 네, 1년 이상 더 쓰도록 <laughs> 빈 공간을 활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9월 1주차 생각보다 남은 공간이 <laughs> 많지 않지만 네, 어디에 얼마나 썼는지 한번 다시 가볍게 살펴보고 갈게요. 1일날 이온 음료, 우리 이제 1호가 축구를 그만뒀어요. 1일까지 마지막 수업을 끝내고 그만두면서 이온 음료를 하나씩 갖고 다니는데 없더라고요. 그래서 사는 김에 그냥 4,000원 할인 쿠폰을 쓰자 하고 이제 이온 음료만으로 할인 받아서 16,780원 구매를 해줬고 2만원 이상 사면 4,000원 할인 쿠폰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2일날은 도서관 다녀오면서 시장을 들러가지고 또 이때 또 지출이 또 좀 있었어요. 고기를 사면서. 네. 목살 1kg, 떡 4팩, 그 다음에 깻잎, 콩나물, 청양고추, 팽이버섯 요렇게 사가지고 40,725원 지출을 하고 온 날 3D 펜이 이제 안 돼가지고 난리가 났었죠. <laughs> 그래서 그 이후로는 무지출이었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식비는 다행히도 초반에 지출이 많았지만 8만원 예산에서 57,505원 사용해가지고 예산 잔액이 22,495원 남았습니다. 건강비는 3만원이 예산인데요. 1호가 이제 ADHD 때문에 한 달에 한 번씩 병원 진료를 보고 있어요. 그래서 병원 진료비가 15,400원이 나왔고 이 병원은 민생 소비 쿠폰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출을 했고 이제 약값은 18,000원대가 나왔는데 그거는 제가 갖고 있던 민생 소비 쿠폰에서 지출을 해가지고 네, 예산에서 사용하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3만원 예산에서 15,400원 사용을 해가지고 14,600원 잔액을 남겨왔고요. 네, 생활용품은 이제 여기서 <laughs> 줄줄줄줄 새는 상황이 발생을 했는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일날 이제 1호 중간고사 준비를 한다 해가지고 이제 노트에다가 정리를 하거든요. 1호는 학습 내용을. 그래서 줄노트를 쿠팡에서 다섯 얇게 과목별로 이제 나누어서 하는 게 좋으니까 얇은 걸로 5권 들어있는 거를 3,980원에 구매를 했고 2일날 이제 그 난리가 난 거죠. <laughs> 3D 펜 당근마켓에서 이제 조립식으로 이게 원가가 10만원이 넘는 건데 45,000원에 나와 있다면서 구매를 해갖고 왔는데 와, 끙끙대다가 결국에는 막 이리 해보고 저리 해보고 막 둘이 같이 해보고 하다가 결국에는 못 해가지고 이 45,000원을 그대로 날렸습니다. <laughs> 그래서 예산에서 이제 남아있던 6,020원은 예산에서 지출을 해주고 나머지 부족한 금액은 목적저축에도 사용하고 다음에 그 예비비에서 그대로 고스란히 그냥 <laughs> 보내주었습니다.
그래서 생활용품은 10,000원 예산인데 총 48,000원을 사용했고요. 잔액에서 마이너스 38,000원이 된 거는 예비비에서 38,000원 그대로 빼주었고요. 여기서도 사실 980원이 부족한 게 있었어요. 그거는 목적저축 생활용품에서 빼주었습니다. 그리고 용돈으로 넘어가면은 용돈이 첫째가 10,200원 받아갔고요. 이제 지난주 마지막 주가 8월 마지막 주가 이제 7일이었잖아요. 그래서 용돈을 6일씩 주던 거를 7일로 계산을 해가지고 2호는 4,300원, 막둥이는 1,000원인데 이건 왜 그러냐면은 이제 계산을 했을 때 6일을 주던 거를 7일로 계산을 했을 때 이제 2호가 4,700원, 막둥이가 1,400원인가 1,200원인가 1,400원이 나왔었거든요. 근데 요 아이들이 <laughs> 벌금을 400원씩 뗐어요. 10시 전에 눕지 않으면 200원씩 차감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제 두 번, 그 7일 동안 두 번을 10시 전에 눕지 않아가지고 400원씩 차감을 당해서 <laughs> 4,300원, 1,000원 요렇게 받아갔고요. 그렇게 해서 용돈은 2만원 예산에서 15,500원이 지출이 됐고 4,500원 잔액을 남겨왔습니다. 그리고 <laughs> 이 속상한 예비비 <laughs> 다시 들여다보고 싶지 않은 예비비인데요. 선저축으로 22,000원을 해주었었고, 2일날 38,000원 남아있던 거를 그대로 3D 펜으로 <laughs> 보내주었습니다. 그래서 6만원 다 써가지고 예비비는 잔액이 없었고요. 총 합계 금액 한번 살펴볼게요. 9월 1주차 예산은 20만원이고요. 사용 금액이 선저축 빼고 13만 6,405원이었어요. <laughs> 이렇게 많이 써본 적이 오랜만인데, 그래서 잔액이 63,595원이 남았고 선저축으로 22,000원을 빼주니까 41,595원이 남았답니다. <laughs> 슬픈 잔액입니다. 안 남겨오지는 않아서 다행이고, 3D 펜 구매했던 그날 이후로 무지출입니다. 올 무지출. <laughs> 진짜 이 화도 났고 정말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해보자라는 마음으로 정말 무지출을 했던 그런 일주일이었고요. 아이들한테도 아프지도 마라. <laughs> 뭐 간식 사달라고도 하지 마라. 너네가 사고 싶어 했던 3D 펜으로 인한 이 논란이다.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정말 무지출을 할 수 있었습니다. 다행히 아프지 않았고요. 그리고 9월 달은 어차피 첫 주라서 지출한 금액은 13만 6,405원 똑같고요. 예상 금액 100만원에서 잔액이 중요하죠. 잔액만 먼저 살펴볼게요.
잔액은 863,595원이고요. 여기서 이제 저축한 금액을 빼주면 아마 80만원 남아있겠죠? 부수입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간단한지는 모르겠으나 이렇게 사용 내역만 살펴보고 잔액을 바인더에서 꺼내가지고 저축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변동지출 생활비 바인더 가져왔고요. 식비 잔액 먼저 꺼내볼게요. 22,500원. 다음에 건강비는 14,600원. 생활용품비 남은 거고요. 용돈은 4,500원. 아쉽게도 예비비는 남은 잔액이 <laughs> 없습니다. 먼저 잔액부터 1,600원이라서 요 600원은 나무뱀이한테 주고 이 500원짜리 두 개는 1,000원짜리 지폐로 교환을 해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렇게 1,000원 교환했고요. 600원 먼저 빼줄게요. 그러면은 금액 계산 정리해가지고 오겠습니다. 저축을 먼저 해볼 텐데요. 지금 <laughs> 문제는 저축을 할 수 있는 금액이 거의 이제 41,000원 정도면 저의 그 많은 바인더들을 다 채워줄 수가 없어서 오늘 이제 매 주마다 꼭 해줘야 되는 저축들만 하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장 먼저 <laughs> 요거는 사실 무지출이 없었다면 안 해줘도 되는 건데 무지출을 또 4일이나 했잖아요. 3일, 4일, 5일, 6일. 4일이나 해줘가지고 무지출 챌린지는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또 분노의 무지출 뒤에 이렇게 <laughs> 저축이 남았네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긁어야 되는데 샐러드, 크로아상, 그다음에 이렇게 밥, 무슨 뭐 여기 뭔가 있는데 뭔지 모르겠고 <laughs> 요 밥이랑 그다음에 요 고기 여기까지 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렇게 하니까 <laughs> 이제 또 어쩔 수 없이 또 저축이 늘어버리네요. 긁어볼게요. 3K 오케이. 오, 8,000원이 여기 들어가게 됐어요. <laughs> 빼기 8,000원. 아이고. <laughs> 2,000원이 있어서 빼주고 10,000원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요 챕터는 끝이 났으니까 클립을 찾아서 채워주고요. 잠궈주고, 자, 다음 두 개를 또 긁어볼게요. 여긴 또 얼마가 들어있을까요? 3K. 또 OK인 거 아니야? <laughs> 아! 말이 씨가 되었다. 네, 8,000원을 또 해줘야 됩니다. <laughs> 어쩌면 좋아요. 25,000원밖에 안 남았네요. 깨끗한 돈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Oh my god입니다. <laughs> 네, <laughs> 어쩔 수 없죠. 여기 무지출 집밥 저축에 16,000원이 들어갔고요. <laughs> 다른 저축들은 조금 해주거나 못 해주는 거죠, 뭐. 무지출 집밥 저축도 끝! 지금 25,000원이 남았는데요. 일단 꼭 해야 되는 것부터 할게요. 1년 저축. 네. 한니아님 복권 저축을 해줄까 했는데 그거는 어쩔 수 없는 거고 <laughs> 꼭 해주고 넘어가야 되는 것만 하고 일단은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마지막에 잔돈이 남는다면 해줄 수도 있겠죠? 자, 첫 번째 카드 얼마가 들어있을까요? 8,000원. 휴, 그나마 한 자릿수라서 다행입니다. 근데 지금 8,000원이 안 될 것 같아요. 첫 개시이기도 하고 해서 잔돈을 좀 바꿔서 오도록 할게요. 요 10,000원을. 네, 이렇게 5,000원, 5,000원 해서 10,000원을 교환을 해왔고요. 이렇게 8,000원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17,000원밖에 안 남았어요. 17,000원. <laughs> 네, 1년 저축 끝! 그 다음에는 이제 가을 저축이 남았는데요. 지금 17,000원이 있어가지고 한니아님의 복권저축을 포기를 하고, 네, 가을 저축에 그냥 7,000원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색깔은 mint green light 색을 가지고 왔는데 <laughs> 쓸 일이 많지가 않아서 아쉽네요. 7,000원. 네, 7장. 10,000원이 들어있었고 7,000원 채워주겠습니다. 이렇게 가을 저축도 끝! 오늘 저희 1호 또 치과 발치하고 이제 교정 진료 하러 가는 날이라서 또 지출이 있을 거거든요. 어쩔 수 없이 이 10,000원은 네, 건강비에 좀 채워보도록 할게요. 지금 건강비가 2만원, 네, 2만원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10,000원 채워줄게요. 빼기 10,000원. 하면 잔액이 없고 하트, 심전도가 그려진 하트 하나. 이번 저축은 <laughs> 건강 목적 저축은 성과가 그리 좋지가 않네요. 이렇게 해서 벌써 네, 저축 시간이 끝이 났습니다. 이렇게 빨리 끝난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 목적 저축까지 끝! 그러면 다시 예산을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빨리 영상이 끝났던 적이 있던가요, 저희가? 네, 여기 조금 제가 ATM기에서 돈을 뽑다 보니까 좀 깨끗한 돈들도 있지만 또 너무 지저분한 돈들도 같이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지저분한 돈은 최대한 빼가지고 네, 바로 이제 페이크 머니로 바꿔줄 돈으로 교환을 한답니다. 지금 현재 네, 열심히 사온 거를 해결을 하고 있고 쬐끔쬐끔씩 남아있는 것들이 대부분이라서 네. 이번에 또 코스트코 갔어요. 가서 고기 위주로 쭉 사왔고요. 이제 코스트코는 바이바이입니다. <laughs> 끝이에요. 네, 더 이상 회원권을 갱신을 하지 않고 가까운 트레이더스로 다니기로 했고, 네, 가려면 또 30분 정도가 소요가 되니까 왔다 갔다 왕복하면 1시간이고 기름값도 들고, 네, 고기가 조금 안타깝기는 하지만 어쩔 수 없죠 뭐. <laughs> 고기를 조금 아쉽더라도 아쉬운 상태로 그냥 트레이더스에서 해결을 하기로 하고요. 어차피 지금 10만원씩 넣어주던 거를 매주 4만원으로 줄여놔가지고 자주 가지도 못할 것 같아요. <laughs> 이제 아껴야죠. 네. 신용대출을 갖기 위해서는 매주 10만원도 소중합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가가지고 코스트코 가서 34만 633원 지출을 해갖고 잔액이 57,463원밖에 안 남았어요. 이제 진짜 못 가요. <laughs> 강제 대형마트 출입 금지령을 내렸습니다. 여기에 이제 4만원 채워주면은 97,460원이 됩니다. 지금 아침도 안 먹고 촬영을 시작해서 배에서 천둥 소리가 <laughs> 좀 나는데 혹시라도 제가 편집하다가 놓치는 부분이 있어서 들리시더라도 조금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이제 또 예산 채워볼게요. 네, 예산은 똑같이 20만원 챙겨왔고요. 맞는지 체크 한번 해볼게요. 네, 딱 20만원이고요. 이렇게 남는 잔액도 없고 부수입도 없고 하니까 계산이 굉장히 심플해서 <laughs> 편하긴 하네요. 네, 식비 8만원, 건강비 3만원, 생활용품비는 10,000원, 네, 용돈은 2만원. 오늘 넣어줘야죠. <laughs> 정산을 못해서 용돈을 안 주고 있는데 오늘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예비비는 6만원인데요. 네, 여기서 이제 선저축. 선저축은 절대 놓칠 수 없습니다. <laughs> 지난번에 선저축 22,000원 안 했으면 예산에서 좀 남았겠죠. 근데 선저축을 안 해줬으면 아마 다 썼을 거예요. 무지출이고 뭐고 다 썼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선저축을 해줘야 됩니다. 짠! 호! 24,000원. 후! 과연 위에는 네, 7,000원. 네, 이렇게 하면 <laughs> 31,000원이고요. 그래도 선저축으로 이렇게 넣어주는 게 낫지. 이렇게 막 공중분해 되듯이 날려먹는 것보다는. <laughs> 네. 그러면 일주일치 예비비는 29,000원이 되고요. 이렇게 31,000원은 선저축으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1,000원짜리 10장 교체해주도록 할게요.
그러면 31,000원이고요. 지금 9, 10, 11, 12번째 선저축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12번째 칸을 꽉 채웠고요. 폭파까지 얼마나 남았는지 한 번만 세어볼게요. 네, 15칸. 15장이 <laughs> 남았어요. 반도 못 돌았네요. <laughs> 네, 예비비 29,000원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대형마트 40,000원과 일주일 6일 동안의 변동지출비 200,000원을 채워보는 시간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9월 1주차에는 <laughs> 비싼 돈 주고 사가지고 사용도 못 해보고 또 가족들 생활비만 낭비하게 되면서 잔액도 많이 못 남기고 속상한 한 주였지만 남은 4일간 또 무지출로 버텨내면서 마음을 더 단단하게 다잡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작은 절약들이 쌓이면 분명히 결과는 달라지겠죠? <laughs> 여러분의 9월 1주차 절약은 어떠셨나요? 댓글로 나눠주시면 또 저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댓글로 조금씩이라도 나눠주시고요. 평소보다 길진 않았지만 그래도 길다면 긴 영상인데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음 영상에서 꼭 다시 만나요. 약속이에요. 약속. 안녕.
고맙습니다.